날씨 너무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7월 26일 시험이 있는 날이었어요. 오늘 전반적인 LC 난이도는요 중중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파트별로 빠르게 말씀드리면 파트 1은 오늘 좀 중에 가까운 중중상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중이라고 하려다가 시험이 끝나고 학생들이 이제 카톡이 몇 명 왔는데 고사장에 스피커에 문제가 생겨서 혹은 뭐 음원이 너무 많이 울렸다던가, 집에서 가까운 게 물론 최고예요. 최고인데 유독 스피커가 진짜 막 이렇게 웅웅거리는 게 좀 심한 고사장들이 있거든요. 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가서 파트 1은 중에 가까운 중중상, 파트 2도요. 그렇게까지 막 엄청 까다로운 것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오답 소거가 꽤 괜찮았었거든요. 일단 제 고사장 같은 경우는 발음이 그렇게 웅웅거린다거나 뭉개지는 사운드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파트 2도 저는 중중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파트 3, 4도 오늘 전반적인 속도도 괜찮았고 발음도 무난한 편이었고 paraphrasing도 그렇게 까다로운 것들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픽 문제라던가 화자 의도 문제도 평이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중이라고 하려다가 <laughs> 그래도 또 역시나 학생들마다 느끼는 체감 난이도는 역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완전 중까지는 아니고 중중상. 근데 이제 파트 3가 파트 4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파트 1에 어떤 것들이 정답으로 나왔는지 같이 떠올려 볼까요? 1번 사진 기억나세요? 맞아요. 남자가 그 트럭 뒷문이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뭔가 의자 같은 거 옮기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정답이 He's lifting some furniture. 요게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네요. 그리고 2번 사진은요. 사람들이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some people have gathered around the desk. 요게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네요. 3번 사진은 여자 3명이 줄을 서 있었던 것 같아요. Some women are waiting in a line. 요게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군요. 4번 사진은 제가 지지난 총평에서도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7월 첫 시험이었나? 그때도 나왔었고요. 그때는 leaning over 이렇게 나왔었고 제가 그때 동의어로 bending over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정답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the man is bending over a bicycle. 요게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군요. 5번 사진은 정말 많이 나오는 배경이죠. 그래서 뭐 중간에 armchair가 크게 있었고 벽에 뭐가 있었어요? 그죠? Some picture frames are hanging on a wall. 요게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어요. 6번 사진은 여러분이 약간 당황했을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 알죠? 파트 1은 무조건 오답 소거로 해야 되는 거. 오늘 오답 소거가 꽤 잘 됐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통째로 완벽하게 해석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중간중간에 뭉개지는 사운드가 막 느껴지거나 잘 안 들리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것 때문에 이제 막 당황하거든요. 근데 특정 뭐 명사나 전치사구나 이런 데서 가볍게 소거하셨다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였어요. 는 길가에 노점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There's a mobile food stand on a walkway. 이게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네요. 오답에 어떤 표현들이 나왔었느냐, 즉 여러분이 오답 소거 했어야 되는 표현들이 뭐였느냐. 두둔. 그리고 아, 커튼 쳐져 있는 거. Some curtains have been closed. 오답으로 나왔었고, 그리고 램프 키다. Turning on a lamp. 오답으로 나왔었죠. 아, 그리고 또 reaching into her bag. 요거 정답으로 나왔었고, 가방 안에 손 넣고 있는 거 그런 거 전혀 없었거든요. 아, 오답에 또 우리 금전 등록기라 그러죠. Opening a cash register. 그런 것도 보이지 않았네요. 그리고 정말 많이 나오는 빈출 표현인 거 아시죠? 기대어 세워두다, prop against라는 표현 또 출제되었고요. 그리고 쌓여있는 상태, 이렇게 a stack of brick 이런 것도 나왔었고, 그죠? 난간 a handrail is being installed 이런 표현 출제되었고요. 설치되고 있는 동작 보이지 않았죠? Armchair has been placed under window. window 자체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전치사구에서 소거. 6번 오답에 그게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높이 조절하는 거. 그 조절을 하다, 그래서 adjusting the height of umbrella. 요게 오답으로 나왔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파트 2는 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네가 구매한 거 있잖아. 그거 그 expense report에 들어가야 돼. This purchases should be entered on your expense report. 이런 문장에서 정답이 그거 금요일까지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정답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Until Friday. 아, 그리고 정말 많이 나온 선택 의문문인데 Have you arranged the ride? Blah blah or should I? 너 했어? 아니면 내가 해야 될까? 이런 문장에서 I don't have the phone number for that service. 나 그 택시 서비스 그거에 대한 번호 나 없거든? 나 연락처 모르는데? 즉 뭐야? 너가 해야 돼 이런 말이죠. 그리고 정말 많이 나오는 거. 뭐 How about hiring 어쩌고 저쩌고 이런 문장에서 야, 우리 돈 없어. Not much money in the budget. 이런 문장도 출제되었고요. Don't you carry shoes in red? 너 red 컬러 shoes 취급하지 않나요? 뭐 이런 문장에서 There's a new shipment coming tomorrow. 어, 내일 오는 배송 있어요. 내일 배송 새로 온대요. 즉 있단 얘기죠. Who is doing the product demonstration? 제품 시연 누가 해? 그랬는데 I'm leaving for New York 이라고 해서 어, 나는 뉴욕 가. 나는 아닌데 이런 말이죠. 진짜 많이 나오는 우회적인 정답이네요. 그리고 제가 되게 공감 간 표현이 있었는데 제가 Would you like some ice cream or cake for dessert? 너 그 디저트로 케이크 먹을래? 아니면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럼 우리는 보통 우리는 다 둘 다 먹을래 그러잖아요. 근데 현실 답변 나왔어요. 나 요즘 설탕을 피하고 있어. <laughs> 나 요즘 설탕 절제 중이야. 막 이러면 얘도 다이어트 하고 있나 봐요. 다이어트는 힘들어.
Is the new inventory process more efficient? 야, 그 새로운 재고 시스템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 It only took me an hour. 그거 나한테는 한 시간밖에 안 걸렸어. 그 말은 이 한 시간밖에라는 의미가 굉장히 효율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How do I reset my password? 내 패스워드 어떻게 리셋해요? 이랬더니 You should call the help desk. The help desk한테 한번 전화해봐봐. 그 사람들이 알걸? 그 사람들이 아마 알려줄 거야. 나한테 물어봤자 나 잘 몰라. 이 말이죠. 뭐, Don't we still need to change the layout? 야, 우리 레이아웃 바꿔야 되지 않냐? 뭐 이런 문장에서 No, it's already been changed. 아니, 이미 다 바꿨는데. 아, 초반에 나왔나? When are you moving to your new office? 이런 문장에서 스케줄이 바뀌었어요. 뭐 이런 것도 출제. 빠르게 파트 1, 2에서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다 공부했던 것들인 것 같죠? 만약에 오늘 시험을 보셨는데 음원 환경이 너무나 좀 뭉개졌다거나 아니면 아까 우리 학생처럼 뭐 RCRC 뒤바꿔서 시험을 봤다던가 이러면 당연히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평소 들었던 것보다 고사장의 음원이 너무 좀 부담스러웠다 하시면 고사장 변경 과감하게 추천드리고요. 예기치 못한 나름의 사건 사고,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맞닥뜨렸다면 좀 아쉽지만 여러분 목표 점수 좀 더 욕심 나잖아요. 조금만 더 공부하셔가지고 다가오는 8월 시험에서 여러분 실력 마음껏 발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더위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